안녕하십니까, 장진호 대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일 오후 일곱 시 일 분 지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장이 이번 주에는 좀 힘이 들 것 같아요. 그래도 어, 상승하는 종목은 있을 것이고, 이번 주 물론 이제 이슈가 있어야지만 상승을 할 것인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 비료주와 사료주의 최근의 움직임이 좀 수상합니다. 몇 종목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고려산업입니다. 자, 고려산업은 어, 몇 개월 전만 하더라도 홍정욱 인맥주로 어, 움직였던 종목인데요. 여기 보시면 작년 삼월달 저점 찍고 난 이후에 세력들의 개입 흔적이 여러 군데에서 나타나고 있는데, 자, 이렇게 많은 세력들이 다시 이렇게 세력들의 개입 흔적이 정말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팔월 이십육일 고점을 돌파를 못했어요. 자, 신나게 매집을 해서 어, 뭔가 흔적은 남겨놨는데 결과물이 안 나왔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는 그 결과물이 나올 때가 되었다. 물론 이게 홍정욱 인맥주로 움직일 가능성도 열어둘 수 있겠지만, 뭐 어떠한 재료가 되었든지 간에 세력이 매집을 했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야 되겠죠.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어, 가축용 배합사료 뭐 나오죠. 그래서 제가 지금 왜 비료주와 사료주에 관심을 가지냐 하면은요, 내일장, 내일 한미일 대북 뭐 관련 관계자들이 회의를 하는데, 이 회의 내용에서 북한과의 긍정적인, 즉 대화를 할 수 있는 어떤 긍정적인 네, 이야기들이 나와서 북한이 호응을 해주게 되면은 아무래도 어, 대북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일 수가 있는데, 지난주 금요일날 금강산 관광 관련주와 또 철도 관련주 일부가 강세를 보였었어요. 그런데 예, 그와 마찬가지로 어, 사료주와 어, 비료관계주 일부 종목들도 같이 움직였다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제가 초점을 맞추는 부분 중에 하나는, 최근 뉴스에서 어, 북한이 식량 사정이 좋지 않다라는 뉴스 다들 보셨을 거예요. 뭐 따로 뉴스는 예, 제가 올려드리진 않겠지만은, 예, 그러한 뉴스를 봤을 때에 만약 어, 북한과의 어떠한 이야기, 즉 대화의 모드로 어, 전개가 된다라고 하면, 물론 뭐 금강산 관광, 뭐 유라시아 철도, 뭐 가, 유라시아 뭐 러시아 가스관, 뭐 개성공단, 뭐 많은 테마주들이 움직일 수 있겠지만, 지금 현재 북한이 가장 시급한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식량 부분이고, 그렇게 따지게 되면 농업 관련주와 사료 관련주, 그 중에서도 이제 뭐 비료 이쪽으로 해서, 물론 이제 뭐 식료품 이런 쪽도 움직일 수가 있겠지만, 어, 지난주 금요일 날, 에, 움직였던, 에, 종목들 중에는 바로 사료주와, 에, 비료주가, 어, 일부 움직였다는 점이죠. 그래서 고려산업이 그러한 맥락에서 움직일 가능성을 열어두셔야 되는데, 뭐 재무 상태는 상당히 긍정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크게 우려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현재 지금 매집이 잘 되어 있고 박스권 안에 갇혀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호재가 나왔을 때 위로 쏘아 올릴 수 있는 슈팅하는 모습이 나오겠죠. 시간 외에서는 소폭 밀렸기 때문에 내일장 또 시장이 만약 하락을 하고 그 하락 영향을 받는다라고 하면 이 양봉 몸통 안에서 좀 더 이 아래쪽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는데, 재료가 살아있고 최근에 수급이 들어와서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잖아요. 이 물론 박스권 상단에 대한 저항이 강력하긴 하지만, 일단 만약 내일장에서 눌림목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 몸통 안에서의 분할 매수 전략은 유효하지 않을까. 그리고 최소한 매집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박스권 상단 근처까지는 가주지 않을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고려산업을 일단 우선 분석을 한번 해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조비예요. 자, 조비는 어, 전형적인 대북 이슈가 나왔을 때 농업 관련 테마주로 상당히 강력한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자, 이 종목도 보시게 되면은 지난 삼월달 하락을 하고 나서 어, 세력들의 개입 흔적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러고 나서 이때 강력하게 상승했을 때도 세력들이 개입을 했어요. 자, 팔월 십일 날에 고점 이만 구천구백 원 여기를 돌파하지 못하고 조정을 받고 다시 최근에 세력들의 개입 흔적들이 보이고 있죠. 자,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는 과정 속에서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를 못했는데 어떠한 형태로 되겠든, 예, 매집을 했으니까 주가를 띄우려고 하겠죠. 물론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 어, 이러한 차트를 만들었을 때에는 아주 특별하게 어떠한 내부적인 세력들의 내부적인 문제가 발생하거나 또는 기업 자체에 어떠한 문제가 발생해서, 어, 뻐그러지지 않는 이상, 물론 또 뭐 대북 관계된 이러한 부분들도 있어야 되겠지만, 어, 분명히 이러한 차트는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물론 그리고 꼭 대북 이슈가 아니더라도 이 농업적 이러한 부분들, 뭐 곡물 인상이라든지, 물론 최근에는 이제 곡물값이 좀 떨어지긴 했지만 또 뭐 장마도 올 수도 있고 또 장마 피해가 또 심해, 심각해지게 되면 농작물이 어떻게 되겠어요? 심각한 피해를 볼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 이제 그 다음 해에 예, 농사를 어, 잘 짓기 위해서 또 더 많은 비료를 또 소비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뭐 다양한 관점에서 한번 봐야 되지 않을까. 하지만 뭐 가장 강력한 재료는 뭐 대북 이슈가 긍정적으로 나왔을 때에 뭐 식량 지원을 한다든지 비료 지원을 한다든지 이러한 예, 호재가 강력할 수밖에 없겠죠. 어찌됐든 세력들은 매집을 해놓고 주가를 위로 어, 띄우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도 잘 봐야 될 것이고요. 당연히 재무 상태는 음, 빠뜨리지 말고 봐야 되겠죠. 자, 시가총액이 천삼백억대고 유통 가능 물량이 백칠십만 주로 유통 물량이 엄청 작아요. 세력들이 핸들링하기가 정말 좋죠. 여기 보시면 액면가가 오천 원이잖아요. 자, 이러한 회사들은요, 만약에 맘 놓고, 맘 먹고 주가를 올리려고 하면은요, 이 액면 분할을 해서 주식수를 최대한 늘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주당 다시 이 액면가 오천 원을 오백 원으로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거를 백 원으로도 할 수 있어요. 이백 원으로 할 수도 있고 삼백 원으로 할 수도 있고 할 수 있는데, 보통은 액면 분할을 할 때 오백 원이나 백 원 이렇게 하는데, 얘는 이제 여기에서 오백 원만 하더라도 유통 가능 물량이 천칠백만 주로 늘어나죠. 지금 백칠십만 주밖에 안 되지만, 대신에 주가는 십분의 일로 떨어지겠지만, 어찌됐든 이러한 회사들 정말 마음먹고 주가를 띄우려고 하면은 액면 분할도 불사한다. 이런 거는 참고적으로 어, 생각을 해 주시고요. 어, 작년에는 흑자전, 이 실적이 어, 상당히 증가를 했어요. 어, 별도 기준으로 올 일 분기도 어, 흑자폭이 커지고 있고요. 그래서 재무 상태는 크게 무리가 없다라고 보시고, 시간 외에서 얘는 뭐 종가에 마감이 되었는데, 얘도 마찬가지 내일장 시장이 하락하게 되면 이 몸통 안에서 또는 이 아래 꼬리 근처까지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올 수도 있고, 시장이 너무 많이 하락하게 되면은 더 하락폭이 깊어질 수가 있는데, 오히려 하락을 하게 되면 아래쪽에서 기다렸다가 저가 매수를 한번 노려볼 수 있는 타이밍이 오지 않을까 보여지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매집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전고점 근처까지는 갈 가능성을 충분히 일어나야 되겠죠. 물론 상승하지 못하고 하락하게 되면 짧게 손절 대응은 분명히 각오를 해야 되겠죠. 자, 농우바이오. 농우바이오는 상대적으로 조금 상승 탄력은 떨어지고 있긴 하지만 이 종목 역시도 지난 삼월 바닥을 찍고 여기에는 세력의 개입 흔적이 그렇게 강하지는 않죠. 자, 그런데 약 한 일 년 조금 안 되게 예, 박스권 바닥을 예, 다지고 있다가 이 시점에서 세력들의 강력한 예, 개입의 흔적이 보이죠. 그리고 거래량 조정, 또 세력들의 개입. 자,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 고점 자리를 의도적으로 돌파를 안 시키고 있잖아요. 자, 모든 준비가 끝나게 되면 이 고점을 돌파를 할 것인데 그게 이번이 될 수도 있겠죠. 이 종목 역시도 어, 지난주 금요일날 이 몸통 안에서의 접근은 유효하겠으나 대장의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대장이 밀리면 대장이 아닌 종목은 더 밀릴 수 있겠죠. 그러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시장 하락을 염두에 둬서 이 몸통 안에서부터 접근은 가능하겠으나 바로 접근하기보다는 어떻게 해야 돼요? 시장의 흐름과 조정의 흐름을 보면서 상황에 따라서는 이십일선 또는 육십일선 아니면 그 이하까지도 내려올 수 있으니까는 급하지 않게 흐름을 보면서 접근 여부를 결정을 하셔도 될 것이고요. 그리고 재무 상태를 놓고 보더라도 이천이백억대 유통 가능 물량이 육백칠십만 주, 뭐 세력들이 갖고 놀기에는 크게 무리가 안 되는 시가총액이죠. 물론 저게 클 수도 있겠지만은 뭐 너무 걱정하셔도 되고요. 국내 일 위의 종자기업. 자, 북한이 농업기술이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당연히 그럼 종자 기술도 많이 떨어져 있겠죠. 노후되, 낙후되어 있겠죠. 자, 이렇게 이제 이러한 종자들을 어, 북한의 정부에서 지원해 줄 수도 있는 부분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수혜주로도 얼마든지 부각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고요. 재무 상태도 보시게 되면은 어, 뭐 크게 문제가 안 되죠. 어, 작년에 매출액도 증가하고 영업이익도 증가하고 올 일 분기도 상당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재무 상태는 세 종목 다 모두 크게 문제가 없고 시가총액 이런 부분도 크게 문제가 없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북한 관련돼서 어떤 이슈가 긍정적으로 나오게 된다라면 그 이슈에 맞춰서 움직일 가능성이 있겠지만, 반대로 북한 관련 이슈가 긍정적이지 못하고 부정적이라면, 즉 내일 한미일 회담은 어, 관계자 회의는 긍정적으로 끝났는데 북한이 그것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지 않는다라면 대북 관련주들은 그냥 그대로 수직으로 내리꽂히겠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테마가 정말 좋기는, 테마주가 정말 한번 상승 탄력을 받으면 단기에 급등한다라는 어, 큰 메리트가 있지만 그 재료가 소멸되거나 호재가 악재로 변하는 순간 정말 거침없이 아래로 내리꽂히기 때문에 이 테마주의 특성, 그리고 테마주를 대응하는 방법, 이러한 부분들을 모르는 분들은 가급적이면 손을 안 대는 게 좋겠죠. 그리고 내일장 시장의 상승보다는 하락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위험성이 높은 한 주가 될 수가 있어요. 이번 주 한 주가. 그래서 본인 스스로가 감당할 수 없는 종목들이라면 손을 안 대는 게 맞고, 본인이 감당할 수 있다라면 나는 손절을 어디서 해야 될지, 그리고 어, 매수는 어느 지점에서 해야 될지, 그리고 목표는 어느 정도에서 잡아야 될지를 딱 정해놓고 타이밍을 잡는 게 좋겠죠. 자, 이 종목도 세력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전고점을 넘어서서 위까지 올라갈 가능성은 분명히 있겠지만 시장의 상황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고려를 해봤을 때 너무 큰 욕심을 내지 마시고 전고점 근처에서 일단 목표가를 설정을 해놓고 그 근처에서 수익을 챙기는 그러한 대응을 한번 해보실 분들은 해보시면 되겠죠.
모든 분석 종목은 동일합니다. 어, 제가 분석했다고 해서 무조건 다 날아가지는 않아요. 어떤 종목들은 상당히 힘든 상황이 올 수도 있고요. 어, 실예로 어, 제가 예전에 한번 예, high risk high return 종목으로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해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가 상장 폐지 대상까지 갔다가 음, 극적으로, 예, 극적으로 살아나서 최근에 이렇게 급등을 하는 종목도 있어요. 이게 과거에 영인프론티어라는 종목이에요. 유튜브 영상 과거 찾아보시면 나오는데, 그때 이 종목을 분석을 해드렸다가 이어서 거래 정지가 되고 결국 가까스로 살아나가지고 이때 뭐 매수했던 분들 중에 이제 일부분은 좀 이제 손실을 줄이거나 오히려 수익권으로 돌아온 분들도 계신데, 저 제가 분석했다고 해서 무조건 다 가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개인 분석을 해보시고 충분히 타당성이 있고 본인이 감당할 수 있을 때 공략을 해보셔야지, 그렇지 않으면 큰 낭패를 당하실 수가 있어요. 이 점은 꼭 명심하시고 반드시 이 개인 분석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